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살아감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9월 10일 새벽예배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79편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시편 79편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 시편 79편은 주전 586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남유다를 정복할 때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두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주전 597년 제2차 바벨론 포로기를 맞이하였었습니다. 그때 바벨론은 남유다의 왕으로 시드기야를 세워놓고 남유다를 통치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시간이 지날수록 바벨론의 말을 듣지 않고 바벨론에게 대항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바벨론은 시드기야를 불러들였고 시드기야에게 남유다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바벨론의 말을 잘 들으라고 하였지만 시드기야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바벨론에게 대항하였고 바벨론은 이에 시드기야가 남유다를 통치한 지 11년째 되던 해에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주전 586년입니다. 그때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였고 예루살렘 성전 또한 그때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던 주의 종들은 침략자들에 의하여서 공중새와 땅의 짐승으로 먹이로 쓰이기까지 처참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때 본서의 저자는 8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를 주의 긍휼로 영접하여 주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조상들의 죄란 본서에 유다의 환란을 가져온, 유다가 환란을 겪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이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따르지 않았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환란을 겪게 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것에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따라 섬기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그러한 모든 잘못에서부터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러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불순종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순종의 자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죄를 짓게 된다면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먼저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순종의 믿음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본문의 저자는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남유다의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자세로 나아갔는가 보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요한일서 1장 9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려고 할지라도 때로는 여러 가지 환경과 우리에게 처해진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런 모습들을 회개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을 살아갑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때로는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9월 10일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먼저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그 모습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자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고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죄 없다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때로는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우리의 죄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바라옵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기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안에 승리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